안녕하십니까? 정훈희엑셀 정훈희 강사입니다. 반가우시죠? 저도 엄청 반갑습니다. 온리 엑셀 초보를 위한 오늘부터 배우는 엑셀 강의 제42회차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엑셀 재무함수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함수 중에 하나, 바로 바로 PMT 함수예요. 이 PMT 함수 사용법 익혀볼 겁니다. 그것만 가지고는 좀 심심하죠? 그래서 우리가 은행에서 대출을 받는다던가 또는 자동차를 구입해야 되는데 돈이 좀 부족해요. 그럼 할부 프로그램 이용합니다. 이럴 경우 그냥 빌려주지 않죠. 이자가 들어갑니다. 그럴 경우 매월 납입해야 되는 원리금, 그리고 중간에 갑자기 목돈이 생겼어요. 그럼 내가 이자를 계속 상환해야 할 필요가 없겠죠? 당장 갚아야죠. 그럴 경우 은행에서 또는 자동차 할부 같은 경우에는 캐피탈 많이 이용하죠. KG캐피탈, 현대캐피탈 이렇게. 그러면 얘들이 요런 약속한 기간 동안에 너가 원리금을 상환하기로 했는데 벌써 갚아? 그럼 나 설정 비용, 등기, 인지세 이런 거 들어간 초기 비용 너한테 부과할래. 중도 상환 수수료를 부과하죠. 그거 계산하는 방법까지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No no no, 어렵지 않아요. 걱정, 근심 뚝 함께 봅시다. Let's go. 보시면 제가 준비해놨습니다. 짠! 맨 처음에 2023년 6월 1일 날 대출이 실행됩니다. 그래서 제가 대출 금액 이렇게 미리 써놨어요. 2,300만 원을 나는 빌릴 거야. 대출금리 3.9%. 에이? 3.9%요? 네. 제가 좀 조사를 해봤어요. 예를 들어 어떤 차를 구입하려고 하는데 2,300만 원이 부족하다. 그럴 경우 현대캐피탈, 또 KG캐피탈 이렇게 보니까 현대캐피탈 이게 상환기간이 길어지면 당연히 금리도 조금 올라가는 거 아시죠? 네, 좀 올라가요. 예를 들어 현대캐피탈 같은 경우 5.9%, 5.8%, 5.7% 이렇게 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36개월, 60개월, 최장 어떤 회사는 120개월 할부 프로그램도 있더라고요. 끔찍하죠? 네. 자, 그러면 대출금리가 3.9%예요.
대출 기간을 가장 많이 사람들이 사용하는 36개월 프로그램을 한번 넣어봤어요. 네, 36개월. 참고로 또 우리 초보니까 제가 이야기합니다. 이 뒤에 36 쓰고 개월 쓴 거 아니에요. 컨트롤 1 눌러서 이 서식 뒤에다가 그냥 개월이란 글자를 제가 쓴 겁니다. 이거 그냥 이렇게 뒤에다가 개월 이렇게만 쓰면 돼요. 오해 없길 바래요. 이거 숫자입니다. 이런 옷을 입었을 뿐이에요. 그 다음에 상환 방식은 원리금 균등 상환, 이게 대표적인 거예요. 원리금 균등 상환 또 모르는 분들, 이렇게 원금하고 이자가 매월 똑같이 부과가 돼요. 이게 대출 금액을 상환하는 방법이 크게 세 가지가 있잖아요. 거치식 상환. 근데 요새는 거치식 상환은 거의 안 써요. 이자만 갖고 몇 년 후에 돈 내요. 요거 거의 안 하고 원금하고 이자 함께 갚아. 근데 이 원금 이자를 함께 갚는 프로그램도 두 가지. 원금 균등, 원리금 균등이 있습니다. 차이점은 뭔가요? 제가 잘 몰라서. 예, 원금 균등은요, 초기에는 이 상환해야 할 금액이 커요. 그러니까 원금이 똑같고 이자가 초반에 비싸다가 점점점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매월 납입해야 하는 금액이 변동이 있어요. 그런데 비해 원리금 균등 상환은 원금과 이자를 합한 금액, 즉 매월 납입해야 하는 금액이 똑같다는 거예요. 매월 똑같은 금액이 나간다고 보면 돼요. 근데 다만 그 안에서 이제 원금과 이자의 금액이 바뀌지만 하여튼 토탈 금액은 매월 똑같다 이겁니다. 궁금하신 분은 매일매일 배우는 엑셀 19회차 강의, 제 강의 있습니다. 만들어 놨어요, 이미. 그 강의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암튼 원리금 균등상환 방식이고 중도상환 수수료일 수수료가 2%예요. 이 중도상환 수수료율은 0.1%부터 2%까지 대부분 그렇습니다. 뭐 3년 이상 되면 뭐 면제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자, 요렇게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일 때 매월 납입해야 하는 금액을 우리가 이제 구해볼 겁니다. 아, 곧바로요. 네. 원리금 균등 꼬박꼬박 3년 동안, 즉 36개월 동안 꼬박꼬박 납입해야 하는 금액이 얼마인지, 이때 사용할 함수가 뭐다? PPPPMT, PMT 함수예요. 자, PMT 함수는요, 제가 여기다 간단하게 표시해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 PMT 함수에 대한 설명 쭉 나갑니다. 자, PMT는요, 공식 너무 간단해서 깜짝 놀라실 거예요. PMT 말해봐. 맨 처음에 이자예요. 이율. 그러니까 다달이 이율. 그 다음에 너가 얼마 동안 이걸 상환해야 돼? 기간. 그 다음에 그래서 얼마 빌렸는데 말해봐. 대출 원금.
이게 핵심이에요. 뭐 그리고 또 이걸 매월 초에 뭐 갚니 월 말에 돈을 상환하니 이런 것도 옵션으로 있는데 다 필요 없고 노른자는 요 세 개 필수 argument예요. 그럼 여기다 적용을 해봅시다는 뭐라고요? PMT. 자, 그랬더니 뭐라고 나옵니까? 주기적이고 고정적인 지급액과 고정적인 이율에 의거한 대출 상환금을 계산합니다. 나와 있죠? 예, 가로 엽니다. 레이트, 이자예요. 그럼 이자가 뭡니까? 3.9%죠. 클릭 이렇게. 근데 중요한 건 이 3.9%라는 거는 우리가 매월 상환해야 되는 금액이니까 이건 연이율이에요. 연이율이니까 이거를 월이율로 바꿔주면 돼요. 나누기 1년은 몇 달? 12달 이렇게. 쉼표 찍고 그 다음에 N per, per는 뭐냐면 상환 기간 몇 개월? 36개월 동안. 쉼표 찍고 그 다음에 금액은요. 여기 PV 보이죠? 이게 바로 대출 원금 얼마? 2,300만 원. 이렇게. 이게 답니까? 네. 가로 닫고 그리고 여기 FV니 타입이지 나왔죠? 이런 거는 필요 없어요. 예, 중요한 건 요거. 가로 닫고 엔터 꽝 치면은 왜 마이너스가 붙죠? 너의 주머니에서 나갈 돈, 은행에 상납해야 되는 돈. 67만 8,029원이 꼬박꼬박 나갑니다. 언제까지요? 36개월 동안 매월 납입해야 되는 금액이에요. 29원은 어떻게 합니까? 요런 게 또 간지러워요. 이럴 경우 맨 앞에다 라운드 씁니다. ROUND. round는 뭐냐면 반올림하는 함수예요. 그래서 맨 끝에 요 1의 자리 있죠? 1원 단위. 1원 단위는 5원 이상이면은 10원 단위로 올리고 안 그러면 절사 없애버리자. 콤마 마이너스 1 이렇게 쓰면 돼요. 예, 이런 단위를 깔끔하게 마무리하자는 겁니다. 알아두시면 돼요. 엔터 꽝 하면 67만 8,030원씩 매달 나가요. 근데 실제로는 첫 번째 달은 돈이 조금 더 나가더라고요. 예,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 어때요, 여러분? 이게 PMT예요. 어려운가요? 아, 그러니까 차를 구입할 때도 그렇고 또 여러분이 신용대출, 담보대출 받았을 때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PMT 함수예요. 어렵지 않죠? 예, 활용해 보세요. 근데 저 질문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 3년이요. 연으로 되어 있을 때는 어떻게 합니까? 그럴 때는 여러분 여기다가 만약에 3년이면은 우리 그냥 C7 이렇게 썼잖아요. 곱하기 12를 하면 되죠. 개월로 환산하면 돼요.
됐죠? 이거는 개월로 나와 있으니까. 이 이상 친절할 수 없어요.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이런 또 말씀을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아니, 마이너스가 거북스러운데요. 플러스로 바꾸고 싶어요. 마마풀 아시죠? 우리 또 중학교 고등학교 때 열심히 수학을 또 공부했잖아요. 마이너스 앞에 마이너스니까 대출금을 내가 빌렸어. 인정합니다. 여기다가 마이너스. 내 돈 아니야. 마이너스. 이렇게 붙이면 돼요. 아, 엔터 꽝. 이러면 이렇게 양수가 나와요. 자, 요 자질구레한 요런 그렇지만 사소하지만 나에게 큰 궁금증 해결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렇다면 이제 중도상환 수수료 요걸 좀 배워봅시다. 아, 참고로 여러분 여기 대출 실행일자 있잖아요. 요거 요 대출 실행일자. 그러면 대출이 이때 실행됐으면 나는 언제까지 이 돈을 상환해야 돼? 3년이면 몇 년 몇 월 며칠이지? 아, 궁금해. 여러분이 직접 달력 보고 표시해도 되지만 요즘 시대에 그건 또 맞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 혹시 그 날짜 데이트 함수 아세요? 저 엑셀 모른다니까요. 예, 데이트 함수가 있습니다. 데이트는 날짜로 바꿔주는 함수예요. 그럼 여러분 날짜의 3요소 뭡니까? 연월일, 연도, 월일. 예? 연월일. 이것만 입력해주면 끝나는 거거든요. 아, 그럼 날짜가 나와요? 예. 그럼 연도는 뭐냐면, 자, year. 자, 몇 년이냐면은, 여러분 요 날짜에서 연도가 몇 년이에요? 2023년이죠. 자, 그러면 날짜에서 요 연도만 쪽 빼갖고 와서 여기다 표시하고 싶어요. 예. 제가 2023이라고 쓰면 안 됩니까? 그럼 여러분 이거 대출 계산기를 여러분 저 동료들 앞에서도 또 아, 내가 대출 그럼 계산해 줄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2023년도일 수도 있지만 제 강의를 2024년도에 듣는 분도 계시단 말이죠. 그럼 자동으로 이 날짜가 바뀌게끔 나는 이 날짜에서 연도만 갖고 올 거야. year 함수를 여기다 이렇게 써요. 연도만 갖고 오는 게 year라고요. 예. 함수는 무조건 가로예요. C의 2번지에서 연도만 쪽 갖고 올게. 이러면 얘가 연도만 쪽 갖다가 요 자리에 표시해줘요. 그럼 월은 뭡니까? 월은 제가 짧지만 영어로 month라고 하는데 맞습니까? 예, 맞아요. month 가로 열고 어디서 월만 갖고 올 거죠? 6월달. 근데 중요한 건 요 날짜에서 앞으로 36개월 후의 날짜를 여러분이 원하는 거잖아요. 더하기 하고 여기 36개월 보이세요? 이렇게 클릭하면 돼요.
오케이? 예. 그 다음에 1은요? 1은 영어로 데이 아닙니까? 맞아요. 맞고요. 데이. 그 다음은요? C의 2번지에서 1만 갖고 오고 싶어. 요렇게. 참고로 엑셀이 똑똑해요. 가로 색깔 빨간색으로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엔터 꽝 하면 어때요? 우후, 답 나오죠? 제가 이제 뭐 차를 구입했다 또는 신용대출 받았다 그러면 이날 대출이 실행됐으면 마감은 26년 6월 1일 날 끝나는 거예요. 자, 그럼 어디 제대로 돌아가는지 봅시다. 예를 들어 대출 기간 60개월이에요. 그럼 제가 60으로 바꿨습니다. 5년짜리로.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보세요. 여기, 여기 엔터 꽝. 자, 2028년 6월 1일 그리고 매월 납입해야 하는 금액은 다소 줄어들죠. 42만 2,540원. 됩니까? 오, 이렇게 되네. 예, 이거예요. 재밌죠? 예. 머리가 아파 오려고 하나요? 별거 아니에요. 요거 데이터 함수 이렇게 활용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중도 상환 수수료 가볼까요? 자, 그래서 요 답이 나온 거예요. 아, 그러네. 예. 자, 제가 이 처음에 차를 살 때예요. 2,300만 원을 빌렸는데요. 할부 프로그램 이용했습니다. 3년 동안 상환하는 프로그램을 처음에 얘기했는데 중간에 목돈이 생겼어요. 그 날짜가 언제? 2025년 7월 18일 날 나 은행에 이제 간 거예요. 나 나머지 돈 갚을게. 이렇게 하고 갔어요. 근데 은행에서는 그럼 어떻게 해요? 아, 이제 요거 원리금 균등상환 빼겠습니다. 자, 은행에서는 뭐라 그러냐면 우리 그 중도상환 수수료 있었던 거 고객님 기억하시죠? 네, 수수료율 2%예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기분이 나쁘죠? 그때는 분명히 들었지만, 자, 중도상환 수수료 이제 요거를 우리가 구해보자 이겁니다. 자, 수수료. 그러면 중도상환 수수료는 어떻게 계산하느냐? 제가 간단하게 공식을 또 말씀드릴게요. 중도상환 수수료 같은 경우에는 맨 처음에 너가 은행에서 빌린 돈이 얼마야? 처음에 빌린 돈. 그러니까 대출 원금이죠. 예, 상환할 금액, 상환 금액. 됐죠? 그 다음 곱하기. 수수료, 중도상환 수수료율. 그게 얼마야? 요율 곱합니다. 그리고 가로 열고 도대체 그러면 너가 약속한 약정 기간에서 며칠이 남은 거야? 예, 잔여 개월이 아니라 은행이나 캐피탈은 일로 계산해요. 일수로. 그래서 잔여 일수 나누기 원래 약속했던 약정 일수. 그러니까 계약 일수죠. 아, 3년이면 36개월 이렇게 하지 않고요. 예, 일자로 계산해요. 요거 계산하면 끝나는 거예요. 아, 요대로 그럼 대입하면 되겠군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잔여 일수가 며칠 남았는지 이거 어떻게 계산해요? 어떻게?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쉽게 말씀드릴게요. 그냥 는 해갖고 26년 6월 1일이 마감일이잖아요. 약정일 끝. 이날에서 빼기. 현재 내가 갚기로 한 날짜 25년 7월 18일. 그냥 빼면 돼요. 그러면 318일 남은 거예요. 그렇게 간단하게 해요? 예. 또는 는 여러분이 또 이거 신빙성이 없다, 못 믿겠다 이런 분 계세요. 그러면 나날들 며칠이나 남았나 데이의 복수형인 days 써요. 가로 열고 end date 뭡니까? 6월 1일 쉼표 찍고 스타트 데이트는요? 네, 2025년 7월 18일부터 2028년 6월 1일인가요? 예, 그날까지 똑같잖아요. 318일. 아, 믿을만 하네. 믿으셔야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함수를 써도 그만, 빼기를 해도 그만, 그만, 그만. 됐습니까? 예. 자, 그럼 뭐 이거를 이렇게 에둘러 여기다 쓸 필요 없죠. 곧바로 여기다 대입해 볼까요? 곧바로요? 네. 자, 뭐라 그랬어요? 제가 공식. 는 써야 돼요. 수식이니까. 대출금액 2,300만 원. 곱하기 수수료 얼마라고요? 네, C의 8번지. 그죠? 그래서 C의 8번지. 저는 곧바로 썼어요. 그 다음에 곱하기. 그 다음 뭡니까? 가로 열고 잔여일수. 자, 여기다 일단 여러분 헷갈리니까 잔여일수 나누기 약정일수. 이거예요. 총 일수. 그럼 잔여일수는 어떻게 며칠 남았는지 계산해야 되죠? 어떻게 한다고요? 빼요, 빼. 데이즈를 써도 그만, 빼도 그만. 나 이 날짜에서 뺄래. 빼면 돼요. 빼기. 뭘 빼요? 중도상환일. 요걸 빼면 돼요. 여기 표시되는 거 보이십니까? 네네. 가로 닫고 이러면 끝. 그럼 약정일수는요. 이건 어떻게 계산해요?
약정일수는 어떻게 빼야 되는지 또 막 우왕좌왕 하시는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처음에 대출 실행한 날짜에서 약정일수 이 기간 계산하면 되잖아요. 아, 그러네. 그러니까 이 날짜에서 빼기 뭘 빼면 돼요? 그렇죠. 처음 스타트 날짜. 이거 빼면은 돼요. 가로 하나 모자라요. 가로 닫아야죠. 자, 엔터 쳐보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꽝. 13만 3,467원 납부해야 돼요. 아, 수수료로요? 예. 점 1호는 뭐죠? 이런데 또 유독 약한 모습을 보이세요. 컨트롤 1. 이러면 보세요. 표시 형식 회계 자릿수 2 이렇게 나왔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떤 계산 결과도 중요하지만 그 결과가 원치 않는 표시 형식으로 나오면은 막 또 우왕좌왕하세요. 뭐 틀렸나 보다 하고. 정신을 바짝 차리고 컨트롤 1 눌러서 이런 우리는 소수 자릿수 필요 없어 0 이렇게 만들면 돼요. 확인. 그러면 은행에 13만 3,467원 납부하면 돼요. 중도상환 수수료 고객님 13만 3,467원 납부하셔야 돼요. 오케이. 비싸네. 쩝. 그죠? 이거예요. 그럼 자, 예를 들어 중도상환 수수료를 제가 6개월을 앞두고 2026년 1월 1일 날, 1월 2일이라고 합시다. 자, 1월 2일 날 납부했어요. 자, 1월 2일 날 목돈이 생겼어요. 엔터 꽝. 그럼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줄어들겠죠. 62,956원을 납부하면 되는 거예요. 아, 중도상환 수수료. 예. 그리고 이것도 이런 단위 절사하고 싶다. 그러니까 여러분 입장에서는 아예 절사시켜버리고 싶죠. 그렇지만 은행 입장에서 항상 생각해야죠. 그래서 라운드, 은행에서 이제 라운드 절사 안 시키겠죠. 반올림하겠죠. 라운드. 그리고 어떻게 하라 그랬죠? 제가 맨 끝자리에 이 금액에 끝나는 곳, 콤마, 뭐, 마이너스 1. 가로 닫고 엔터 치면은 얘가 절사를 시키든가 올리든가 62,960원 이 돈을 뭐 중도 상환 수수료로 부과한다 이겁니다. 이해돼요? 예, 요렇게 돼요. 그 대출 금액이 만약에 4천이면요. 바꾸면 되죠. 자, 여기서 4천만 원이에요. 4만, 40만 원, 400만 원, 4천만 원 꽝. 그러고 대출 금리 3.9%. 3.9%인데 예를 들어 5.2%다. 그럼 5.2.
이러면은 중도상환 수수료 갑자기 확, 중도상환 수수료 2% 얘는 변함이 없죠. 요거 바뀌면은 대출 원리금의 변동이 있고 중도상환 수수료는 이 금액에 따라 바뀌는 거예요. 금리하고는 상관없습니다. 수수료율은 여기 따로 나와 있으니까요. 그죠? 예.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중도상환 수수료, 우리가 보통 그래서 대출 이런 거 이제 상담하고 하잖아요. 뭐 은행에서 이제 뭐 내가 돈이 많으면 대출 안 받으면 돼요. 근데 살아가다 보면 필요할 때가 있겠죠. 그러면 가서 이제 상담을 할 때 그 약관이나 이 상품 조건을 자세히 봐야 돼요. 그래서 뭐 지연, 뭐 배상률이나 뭐 이런 거, 연체 이자 뭐 이런 거, 그리고 뭐 중도상환 수수료, 어떤 상품은 수수료가 안 붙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거는 뭐 3년 이상 넘어가면 수수료 또 부과하지 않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상품이 있으니까 이것까지 이제 중간에 목돈이 생겨서 뭐 상환할 계획이 있다면 요것도 좀 주의 깊게 상품을 고르실 때 좀 자세히 고려를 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어떠셨어요, 여러분? 저의 강의 만족스러우신가요? 이게 단가요? 다 해요. 또 말씀드릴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 PMT 함수 이용해서 대출 원리금 한번 계산해 보시고 중도 상환 수수료 한번 계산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그 다음 시간에 이제 또 다른 재무함수를 가지고 찾아뵐 거예요. 그 시간까지 또 제 강의를 많이 기다리실 텐데 조금만 참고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더 넓은 엑셀의 바다에서 우리 또 만나요. See you next time. Take care. Bye bye and thank you.